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아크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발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저녁 시간에 이제 STP, 룸 네트워크, 아크코인이 전부 다 직전에 저항대를 돌파하는 슈팅 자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아크코인 같은 경우는 이 640원 가격을 지켜주고 그리고 방어해주다가 이탈되고 저항을 받았는데 그 저항 가격을 돌파를 못하다가 자, 실시간으로 이 자리를 지금 돌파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우리가 역추세가 아니라 이 우상향 추세를 따라가겠다라고 전략을 세워서 여러분들이 지지선 계속 높아져 나가고 있었던 추세에 인지하고 이 가격대를 안 깨고 반등할 경우에는 눌림목에서 미친 듯이 여러분들 단타 대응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위로는 특정 저항대에서 꺾일 때 매도, 눌렀다 반등할 때 공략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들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우리 아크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빠르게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 1일 주말에는 제가 저녁 시간 이캐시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이캐시 코인의 타점을 여기서 잡아드리고 10월 1일에서 10월 2일까지 하루 이틀 만에 플러스 약 15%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코인은 자, 왁스 코인인데요. 자, 9월 28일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왁스코인 56원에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타점을 한 번 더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9월 28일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타점 잡아드린 왁스코인이 9월 30일 한 뭐 2박 3일 정도, 3일 정도 시간이 지나서 갑자기 직전에 저항대를 돌파하면서의 폭등이 나왔고, 그러면서 약 15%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왁스코인 전에는 제가 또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나요? 자, 9월 25일 타점을 잡아드렸던 자, HTP 코인 같은 경우는 76원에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이제 9월 25일 저녁 11시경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우리 STP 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과거에 큰 시세 분출한 이후에 그 시세를 반납하고 다시 그 저항대를 돌파했다가 눌렀다가 반등하는 요 타점에서 우리 공략을 공고 드렸고요. 그리고 9월 25일에서 9월 28일까지 한 3일 정도 되는 시간 동안에 약 20원 정도 플러스 약 25% 정도의 상승을 이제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과거 공략했었던 타점까지 다시 낙폭을 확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거래량 없는 상태에서 매수세가 들어올 때, V자 반등이 나올 때 공략하시면 다시 한번 또 강한 단기 시세 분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심 코인으로 추가를 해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자, 매일 제가 12시간 넘게 차트 돌려보면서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제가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타점들, 폭등하는 종목들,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을 이제 선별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종목들을 문자로 답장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현 시점 조금 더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요. 자, 640원의 저항대를 과거에 돌파했을 때 어디까지 반복적으로 시세가 나왔느냐. 자, 최소 요 캔들, 최소 770원 수준까지는 아주 높은 확률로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시세 분출이 있었고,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더 올라갈 수도 있고 한데 일단은 현 시점 위로 조금 더 긴 호흡에서 시세 나왔다가 눌렀다가 상승하면 결국에는 어디까지 이 우상향 추세가 지속될 것인가에 대한 물음에 일단은 770원 가격을 아크코인의 10월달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허나 과거에 밑꼬리 달고 차익 떨어진 자, 680원 구간을 돌파 못하고 꺾이면 매도 관점 고려하시고, 눌렀다가 얼마에서 640원과 그리고 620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이 하락 divergence 발생될 때 단기 매도, 그리고 상승 divergence 발생될 때 재공략 통해서 이렇게 지금 저점이 높아져 나가는 이 추세 구간에서의 고점 매도, 눌림목 재공략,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 상승 어디까지 770원까지 노려보시고, 그리고 눌렀다가 반등할 때 또 이 자리를 돌파한 추가 폭등의 시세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아크코인 보유자분들을 위해서 현 시점 위로는 자 680원 매물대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그리고 이 자리를 돌파 못하면 여기가 저항이니까 매도 대응하셨다가 얼마에서 620원과 640원 부근에서 재공략 타점, 눌림목 타점, 추가 매수 기회 보시기 바라겠고요. 다시 한번 상승 파동 나와서 이 680원을 돌파한다면 2차 목표가 770원 구간 제시해 드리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잘 활용해서 아크코인 투자 수익 극대화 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아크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매도 전략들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아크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계속해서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인 시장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반감기까지 약 210일 정도, 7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고요. 이 7개월 뒤에 비트코인이 전고가를 돌파하고 강한 시세가 분출되게 된다면 큰 형님이 가면 우리 작은 형님들 어깨가 높아지게 되고 우리 알트코인들이 비트가 폭등하는 불장에서 비트코인보다 더 어깨가 높아지고 큰 시세가 나오게 되는 경우들이 2018년도와 2021년도에 있었고, 그리고 언제 내년 24년 4월 25일에 또다시 이런 현상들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거는 이제 100의 비용과 노력이 들어갔을 때 하나의 비트코인이 이제 채굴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생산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현상을 의미하게 되고요. 자, 100의 노력이 들어갔을 때 비트코인이 하나가 아니라 0.5개가 이제 채굴이 되게 되고, 그만큼 채굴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과 노력이 두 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갈 거다라는 관점에서 지난 18년도 반감기, 21년도 반감기, 그리고 내년 24년도에 반감기가 도래할 때 우리 투자자분들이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바닥에서 지금부터 미리미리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코인들, 그리고 단타 대응을 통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을 이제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는 좀 종목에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빠르게 좀 쳐내시고요. 그리고 추가 대응이 필요한 코인들은 추가 대응 통해서 남은 7개월 동안 여러분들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소통방 들어오셔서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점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지금 이뮤터블X 코인처럼 제가 이제 730원에 추천드리고 하루 만에 플러스 80% 정도의 이제 폭등이 나왔던 것처럼 이렇게 좀 빠르게 단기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 드릴 거니까요. 같이 계좌 수익, 계좌 승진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